대표님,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중고차도 감가가 있는 중고차가 있고 없는 중고차들이 있잖아요. 근데 이 감가가 도대체 어떤 타이밍에 정해지는 건지 궁금하거든요.
감가율 중요하지. 대부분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은데 이 타이밍이 있어. 감가가 많이 되는 시점 내가 한번 설명해 줄게. 일단 지금 이런 차가 감가가 많이 안 됐어. 그러니까 감가율이라는 거 쉽게 생각하면 되는데, 민정스가 신차를 딱 샀잖아. 근데 뭐 개인적인 사정에 의해서 이걸 팔아야 돼. 내가 신차를 예를 들어 딱 3천 주고 샀어. 근데 이거 팔라고 보니까 2천 준대. 거의 뭐 한 1년? 1년 반? 뭐 2년도 안 되는데 돈 1,000만 원 손해를 봐야 돼. 팔기 쉬울까?
팔기 어려울 것 같아요.
맞지? 본인이 팔기 어려운 가격이란 말이야. 고객이 자기가 타던 차를 팔라고 했을 때. 그러니까 신차급의 차, 그리고 산지 얼마 안 된 차, 그리고 그런 차들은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어. 그러니까 이건 중고차지만 고장이 나면 내가 산 이 브랜드에서 다 수리를 해준단 말이야. 그래서 이제 신차급의 차들은 일단 감가가 잘 안 된다고 봐야 돼. 민정스가 딱 내가 차를 팔라고 할 때 내가 샀던 신차가가 있으니까 내가 샀던 것보다 감가가 많이 되면 팔기 힘들잖아. 근데 또 중고차를 구매하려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니 이게 신차도 아니고 중고는 중고잖아. 근데 가격 차이가 신차랑 많이 안 나. 그러면 또 선뜻 사질까? 안 사지겠지. 이게 정말 입장 차이라는 건데 참 어렵다. 그래서 이제 신차급 차가 굉장히 좀 위험하지. 딜러들이 팔기에도 위험하고, 이 신차급 차들이 그러니까 인기 있는 차들 있잖아. 신차로 살라는데 막 1년 기다리셔야 돼요, 이런 차들이 있거든. 그런 차들은 그래도 이제 가격 차이가 많이 안 나도 중고차가 좀 잘 팔리고, 어떤 부분에서는 신차보다 비싼데 100만 원, 200만 원 비싸. 막 5,000km, 10,000km 탄 게 진짜 그런 차들도 있거든. 근데 그런 것도 팔리는 이유는 그만큼 인기가 많으니까 신차로 못 기다리는 사람이 중고차 수요로 오는 거야. 그럼 그런 거는 감가가 안 되겠지. 근데 그런 거를 살 때는 또 조심해야 되는 게, 내가 급해서 막 살라고 해. 근데 본인이 현금으로 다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야. 그런 분들은 뭐 신차급 중고차 거의 뭐 warranty 남아있고 인기 많고를 떠나서 사도 돼. 내가 봤을 때 본인이 할부 비율을 60, 70% 이상 가져간다, 차값에. 아니면 거의 전액 할부다. 이런 분들은 차라리 1년을 기다리더라도 신차를 가야 돼. 왜 가야 되는 줄 알아? 이 신차 금리를 중고차 금리가 이길 수 없어. 그러니까 신차급을 구매하시려는 분들이 내가 현금 비중이 높으면 중고차로 구매하셔도 되는데, 내가 할부 비율이 높으면 당연히 신차를 좀 구입하셔야 된다. 이건 항상 말씀을 드려. 자, 그러면 신차급에 이런 거는 감가가 많이 안 된다고 했잖아. 그러면 감가가 어느 시점에 좀 많이 되냐, 차가. 일단 첫 번째로 감가가 제일 많이 이루어질 때는 warranty가 끝나는 시점, 그러니까 제조사 보증이 딱 끝나는 시점에 이제 중고차 가격이 확 떨어지기 시작하지. 보통 3년에 6만, 5년에 10만 이렇게 보증을 하거든. 그러면 예를 들어 지금 2023년이니까 5년 전 한 19년, 18년, 17년 안쪽으로 이제 출고한 차들 있잖아. 그런 차들 중에서 이제 warranty가 딱 끝나는 시점, 아니면 이제 warranty가 한두 달밖에 안 남은 차들 있잖아. 그런 거는 이제 중고차로서 이제 감가가 많이 되고 신차급의 느낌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런 거는 확 떨어지기 시작하지. 왜냐?
고장이 나면 이제 내 돈으로 수리해야 되는 시점이 오니까, 그러면은 그만큼 사는 사람 입장에서 메리트가 떨어지잖아. 그때 처음에 1차적으로 감가가 많이 일어난다. 그러면은 생각해봐. 그런 차들을 딱 내가 살려고 했을 때 warranty가 거의 끝나가는 거, 한두 달밖에 안 남은 거, 아니면 warranty가 이제 막 끝난 거, 이런 차 사는 게 가격적으로 가성비를 얻어가려면 괜찮겠지. 그리고 솔직히 제조사 보증이 끝났다 뿐이지 5년에 뭐 10만 킬로도 안 된 거, 차 솔직히 고장 잘 안 나. 막 탄 거 아니면 잘 고장이 안 난단 말이야. 그런 거 처음에 이제 구매 시기로 첫 번째 노려볼 만하고, 내가 봤을 때는 10만 킬로가 딱 넘어갈 때야. 왜냐면 이제 흔히 구매자들의 심리적 저항이라는 게 있어. 민정 씨는 5만 킬로, 6만 킬로 탄 차를 사고 싶을까? 10만 킬로 넘어간 차를 타고 싶을까? 5, 6만 킬로대 차를 사고 싶겠지. 10만 킬로 넘는 것보다는. 모든 사람의 마음이 똑같단 말이야. 10만 킬로는 이제 길들였다 생각하는데, 특히 좀 연세 있으신 분들은 10만 킬로 딱 넘어가는 순간 차 타면 안 되는 거 아이가? 차 이제 퍼지는 거 아이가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. 그렇지는 않습니다, 여러분. 이제 심리적 저항이란 게 있기 때문에 10만 킬로는 안 넘었어요 하는 매물을 찾는 분들이 많단 말이야. 그래서 10만 킬로가 딱 넘기 시작하면 또 감가가 한번 쭉 이루어지는 것 같아. 그래서 그때도 감가가 좀 많이 된다. 세 번째는 내가 산 차가 다음 모델이 나올 때 페이스리프트가 되거나 아예 다른 모델로 변경이 될 때, 예를 들어 산타페를 한 1, 2년 전에 샀단 말이야, 내가. 근데 신형이 나와요. 디자인이 다 바뀌었네? 보통 우리는 핸드폰을 바꿔도 그래. 디자인이 거의 비슷해. 뭐 예를 들어 갤럭시 23이 사고 싶을까? 22가 사고 싶을까?
23을 사고
맞잖아. 그러면 23이 나왔는데 22가 가치가 떨어질까? 그대로 갈까?
떨어지죠.
차도 마찬가지거든. 그래서 내가 이 차를 산 지 얼마 안 됐지만 이 차의 신형 모델이 나올 때 디자인까지 완전 바뀌어버려. 그러면 이제 난리 나는 거지. 그때는 이 차가 뭐 제조사 보증이 남고 다 떠나서 이 차는 거의 똑같되는 거고, 이 차가 이제 가치가 훨씬 있는 거지. 그래서 또 한번 감가가 많이 이루어질 때는 그 모델, 예를 들어 산타페면 산타페가 신형이 나올 때 구형 모델 이런 거는 금액이 많이 떨어진다. 왜냐? 얘가 2, 3년밖에 안 됐어. 근데 디자인이 완전 바뀌어. 근데 얘는 뭐 10,000km 탔네? 예를 들어 신차 4,000, 중고차가 3,500, 아니 3,200, 얘가 4,000이야. 새로 나오는 게. 800 더 못해서 이걸 살래? 3,200에 이걸 살래?
800 더 보태서.
맞지? 웬만하면 안 사면 안 사지 이걸 안 산단 말이야. 맞잖아. 그럼 이제 난리가 나는 거야. 그럴 때 이제 감가가 많이 이루어진다, 이렇게 생각하면 돼. 그래서 중고차를 이제 좀 구매하시려는 분들이 아, 감가가 언제 많이 될까? 왜 이렇게 많이 안 떨어져요, 대표님? 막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. 별 이슈가 없으니까 안 떨어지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차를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왜 이렇게 감가가 많이 안 돼요? 라고 묻기보다는 아, 이 차가 감가가 될 요지가 있는지, 그 요지라는 거 앞서 설명드린 것들, 뭐 이제 10만 킬로가 넘어간다든지, 아니면 제조사 warranty가 끝난다든지, 아니면 다음에 신차가 나올 계획이 발표돼서 모델이 변경이 된다든지, 딱 어떤 차들이 바뀌고 이슈가 있고 이걸 봤다가 감가가 많이 될 만한 차를 딱 픽하면 아주 좋은 가성비의 차를 사실 수 있지 않을까.
기회를 노리는 거 아니에요?
그렇지. 그 기회를 노리는 거지. 진짜 간단하거든. 근데 그런 걸 고려 안 하고 아, 중고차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야. 그리고 아, 왜 내가 살려는 이 차가 안 떨어지지? 라고 생각하기보다 이 시점이면 떨어지겠다. 이거는 조금만 알아보면 알 수 있거든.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해야 된다. 그래서 오늘 이게 감가율, 차가 많이 감가되는 시점, 언제 타이밍이 좋냐라고 한번 말씀드려봤는데 오늘 정말 질문 좋았어. 그걸 좀 고려하셔서 구매 계획을 잡으신다면 조금 더 저렴하게 원하시는 차 구매 가능하시다는 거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.